됐나? 여러분, 아, 좋다. 어디서 사셨지?
너한테 양보하랄까 엄마 안 쓰던데 그거?
그래? 여러분, 제가 <laughs> 송버드를 보이시는지 모르겠다만 송버드,
너가 들고 다닐 자신 있어. 어, 너 여기 따뜻하다.
아유, 다 흘렸다. 송버드와 제가
앨범 포토
광야를 가서 사쿠야의 콜렉북을 사왔어요.
헐.
근데 웃긴 게, 이게 아니야.
사쿠야 콜렉북 있어?
근데 똑같은 콜렉북인데 이 뒤에 이 뭐라지? 학생증이 사쿠야야.
헐.
근데 이게 웃긴 게 나는 사쿠야 포토카드도 없고 사쿠야 아무것도 없는데 냅다 이거부터 샀어.
아, 앞으로 모을 거라는 거잖아.
그래서 일단은 모은다는 의미로 샀는데 언제 모을지 모르겠지만 모은다는 의미로 샀어. 그래서 이 사쿠야 이거 먼저 뜯어볼게요. 귀여워! 이 학생증 때문에 산 거 아니냐고. 귀여워, 이것 봐.
헐, 진짜 귀엽네.
11월 18일이야. 11월 18일이었습니다.
11월생 맞네.
너무 귀여워, 사쿠야. 이렇게 안에 넣어서. 아니, 이걸 탐낸 이유가 뭔지 알아? 이게 별이에요. 여러분, 이게 별입니다. 그래서 너무 사고 싶어서 샀어요. 근데 이 송버드를 까봅시다. 아, 진짜 고난과 역경이 있었던 송버드인데. 이 칼로 뜯어먹었어.
에반데?
왜?
<laughs> 배달칼로 자르는 게 잘리냐고.
잘리지 않을까? 어차피 테이프인데? 사실 보존하고 싶은데 이렇게 하는 게 오히려 더 보존할 수 있을 것 같아서. 헐, 내 인생의 송버드라니.
바꿔야 되는 거야. 내 인생의 NCT WISH라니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 인생의 시즌이라니. 내 인생의 초록색이라니. 와!
헐.
이렇게 위시백이 있는데 나 이거 찢어지는 줄 알고 놀랬다. 이렇게 얘가 벌룬백이야. 그래서 이렇게 돼 있어. 그래서 안에 내용물은 마스킹 테이프랑, 근데 이거 택배 그거 같다. 마스킹 테이프. 이렇게. 제가 아직 위추가 없어서 위추를 조만간 사러 갈 겁니다.
그게 뭐야?
그 얘네 그 굿즈가 있는데 인형 그 키링 굿즈가 있어.
아, 헐, 저기다 넣고 다니면 귀엽겠네.
거기다가 직원 그 이거 해주는 그 직원분이라고 해야 되나? 그분들이 여기다가 위추를 넣고 다니는 거야. 너무 귀여워가지고 안 되겠다. 와, 근데 이게 벌룬백이어가지고 와, 짱 신기해. 이 공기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어.
신기하다.
우와, 너무 신기해. 이렇게 공기를 넣을 수도 있고 뺄 수도 있고 이렇게 빵빵하게 들어있어. 그리고 이렇게 이것도 참 귀여워. 나 내일 이거 메고 나갈까? 안 그래도 가방 한 개인데.
나쁘지 않아. 그리고 방수 잘 될 것 같은데? 비 올 때?
짜잔. 귀엽지? 사쿠야. 사쿠야.
끝. 자, 저희 <laughs> 틈틈이 찍어야 돼, 생각날 때.
아,
광야를 가봅시다.
가보자고. 아, 너무 더워. 미쳤나 진짜. 카메라 켜자마자 나 승질내는 거 같은데.
내 옆에 버럭이 한 명과 같이 가봅시다.
아니에요. 저는 여기가 아닙니다. 오해예요.
근데 승질 낼 만한
그지? 날이 나 진짜 지금까지 승질 한 번도 안 했잖아.
이 매미 소리를 들어.
여름이다. 여름이었다.
이거 흉내, 아까는 내가 성내잖아. 아까는 네가 성 못 낸 이유. 너 때문에 간 거여서.
아, 이게 너 때문에.
이번에 내가 <laughs> 성 절대 못 내. 무한루트. 아, 응.
아니 근데 나는 그냥 지금 너랑 오랜만에 만나서 즐거운 상태야.
그니까
근데 이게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찜질방 와 있는 거지?
곧 우리 얼음방 들어갈 거다. 아이스방인가?
아, 그치. 곧 가긴 갈 건데 이 건물 통과해서 못 가나?
아, 미쳤다 날씨. 광야를 가자. 아, 너무 더워. 저기로. 귀여워.
네가 귀엽다고 하자마자 봄이가? <laughs> 정신 팔려.
봄이가 귀엽다. 아니면 아, 테이프를 잘못 붙여주신 거 아니야? 이렇게 하면 빠져나올 것 같은데.
나는 근데 아까 생각했어 무서워.
뭐?
진짜 없을까봐. 근데 샘플만 있다고 했는데 샘플 컷.
아, 근데 공부였다 생각해서 이거야. 남찍사.
감시사 최고는 괜찮아.
괜찮지? 왠지 알아? 얼굴이 괜찮잖아.
안 나가. <laughs>
우리 하나 둘 셋 하면 꺼내는 거야. 할 수 있어?
뭐래?
준비됐어? 준비됐어요?
응.
준비됐어요? 좀 부끄럽지만 하나 둘 셋 하면 빠르게 하는 거야.
부끄러워.
하나 둘 셋.
아, 빨리 나, 빨리 다시 들어가.
제 것도 좀 넣으시면 안 돼.
너.
이렇게 수치스러워하세요?
너무 부끄러워. 딱 눈물 질 때 뒷방송. 근데 여기는 진짜 꾸준한 NCT 맛집인 것 같아. 아니, 너네께 뒷방송 때문에 하나도 안 나와.
예. 예.
아, 미친 자. 뭔 말인지 알아?
나를 미친 자로 만들라고.
<laughs> 와, 귀여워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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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맨날 그 말 하는데 안 걸려도 괜찮다. 난 기름 냄새가 좋다 이랬거든.
난 영수증 냄새 좋아했는데. 기름을 좋아하는 사람. 위시와 어떤 연관이 있어요?
그냥 사쿠야가 보고 싶을 때마다. 있죠, 이제 돼지갈비와. 예. 아니 내가 돼지갈비를 찍어서 받아요.
유진이 이런 거 만들어. 너무 예쁘잖아.
가까워져. 어, 진짜 예쁘다.
그치? 나에게 줄 수 있지. 나는 절대 안 돼. 왜냐면 예진이는 여러 개 사거든. 한 개가 아니라 그래.
뭐를?
아님 스펙.
아.
한두 개가 아니기 때문에.
우와! 이거 대체 뭐야? 우와. 우와, 귀여워.
정말 행복해 보인다.
야, 나 요즘 너무 행복해. 나 요즘 사쿠야 보는 낙으로 살잖아. 뭐야? 나 이거 산 거 같아. 나 얘를 산 거 같아, 근래. 괜찮아, 사쿠야가 두 개면 행복이 두 배니까.
그래, 맞아.
너무 좋아. 어머! 아, 얘가 사쿠야야?
담임이 그린 사쿠야.
미친 거 아니야? 너무 귀여워.
그래서 덕질의 1번은 보다 포카가 어딨어? 짜잔. 어머. 안돼, 안돼. 아, 이게 구겨지면 저희 탓이긴 하겠지만 저희 탓이라고요. 진짜 어렵다. 좀 부러지긴 했는데 그래도 괜찮아. 겁나 싫어. 좀 하다가 귀엽죠.
인간으로 이란 정밀 인간이라니. 아, 미쳤다. 오시영대씨 응원하는 사람들. 빨리 해줘, 언니. 이게 진짜이었다.
바이바이.